제가 봤을 때 워마드는 말 그대로 그냥 인터넷 문화입니다. 기존에 있던 인터넷 문화를 그냥 되풀이하고 있는 거고요. 거기에 이제 여성 이슈가 결합이 돼 있는 거죠.
우리는 따로 가겠다라고 해서 나온 게 워마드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들의 그 극단적 표현성이라든지 폭력성 이런 것들은 정말 메갈리아에서 한 차원 더 높아졌다라고 이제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이것이 미러링이라는 이름으로 혹시 범죄 행위로 나아갔다면 그게 정당화될 수 있느냐는 좀 다른 문제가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강자적인 남성만 여성을 착취하는 것이 아니라 가장 약자인 남성도 저 여성 혐오를 변용해서 확산시킬 수 있다는 것을 드러냈다는 것 안에는 저는 페미니즘적인 의미가 있다고 합니다.
먼저 이 혐오 문화의 어떤 최전선에 서 있다, 지금 가장 논란이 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워마드 논쟁을 좀 짚어볼까 합니다. 굉장히 저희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워낙에 이게 민감한 부분이라서. 근데 낙태 사진이라든지 또 유치원생을 뭐 살해하겠다라는 예고라든지 좀 이게 정말 도를 지나친 그런 행동이 지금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게 왜 이런 게시물이 자꾸 올라오는가, 또 내부에서는 도대체 어떤 논의가 되는가 사실 전혀 알지 못했거든요. 근데 저희가 정말 어렵게 현재 활동 중인 워마드 회원을 만났습니다. 함께 보시죠. 남자 아이를, 아동을 유괴한 어떤 예고 같은 거, 그런 부분이 굉장히 좀 많이 뉴스에 오르내리고 있는데 회원들 <laughs> 반응은 어때요? 그거에 대해서?
관심 받는 것 자체를 즐기고 있어요.
아, 진짜요?
자극적인 언어를 쓰지 않고 좋은 언어로 이야기할 때 아무도 듣지 않았잖아요.
또 일각에서는 일베랑 워마드랑 똑같다 이런 얘기들 나오잖아요. 어떻게 뭐 생각하세요?
워마드 입장에서 일베랑 같은 취급을 받는 것에 대해서 크게 뭐 개의치 않아 하는 사람들이 많고요.
네.
근데 왜 예전에 일베가 그런 짓을 할 때는 걔네는 그냥 쓰레기 집단이야 라고 그렇게까지 관심을 두지 않았으면서 워마드가 했을 때는 훨씬 더 강경하게 비판을 하는 것인가.
네, 이 회원이 워마드 전체를 대표하지는 않습니다만 매우 초창기부터 활동을 해왔다고 했고요. 글쎄 뭐 어떻게 들으셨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사실 아동이라도 남성이면은 무조건, 그리고 관심 받는 걸 즐긴다라고 하는 게 조금 충격적이었는데요. 이은희 변호사님 어떻게 보셨어요? 인상적인 부분.
저는 인상적인 부분이라기보다 생각의 자유랑 표현의 자유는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워마드가 무엇을 지향하든 혹은 일베가 뭐를 표현하든 일단 그게 어떤 법의 테두리 혹은 인간으로서의 어떤 그 지향해야 될 가치에 반하는 정도의 상황이 아니라면 그것이 된다 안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마찬가지로 그걸 바라보면서 그거에 동조하느냐 아니냐도 어차피 보는 사람들의 어떤 몫이잖아요. 그런데 다만 여기서 우리가 바라봐야 되는 건 미러링 자체가 문제라는 게 아니라 어떤 것들이 이것이 미러링이라는 이름으로 혹시 범죄 행위로 나아갔다면 그게 정당화될 수 있느냐는 좀 다른 문제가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봤을 때 워마드는 말 그대로 그냥 인터넷 문화입니다. 기존에 있던 인터넷 문화를 그냥 되풀이하고 있는 거고요. 거기에 이제 여성 이슈가 결합이 돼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이제 조금 애매한 이제 지점들을 갖게 되었다고 저는 생각하고, 왜냐하면 워마드를 가만히 관찰해 보면 사실 지금까지 인터넷 문화에 나타났던 안 좋은 점들은 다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말씀하신 것처럼 혐오 표현이라든가 또는 약자를 조롱하는 것이라든가 또는 뭐 악플을 단다든가 또는 거기에 대해서 뭐 굉장히 무책임한 태도를 취한다든가 굉장히 비윤리적이고 이런 방식들을 또 추앙받고 또 이렇게 주목 경쟁을 펼치고 관심을 받고 싶어하고 주목 경쟁을 하기 위해서 뭔가 아주 충격적인 사진을 올린다 이런 것들을 통해 주목을 받기는 되게 쉬워요. 그게 인터넷 문화가 가지고 있는 굉장히 어두운 점이지 않습니까? 그걸 워마드가 그대로 보여주고 있죠. 이게 이제
교수님께서는 이 워마드식의 어떤 미러링 상상을 하시나요?
워마드는 지금 제가 볼 때 미러링은 아니라고 봐요. 이건 미러링의 수준을 넘어섰고 본인들은 이걸 미러링이라고 생각하지만 제가 볼 땐 또 다른 차원의 즐거움이 지금 만들어져 버렸다고 봅니다.
조금만 보태서 말씀을 드리자면 이게 워마드의 시작을 보면 우리가 명확하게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잠깐 뭐 얘기가 나왔습니다만 그 전에 메갈리아라는 데가 있었고 거기에서 아주 극단적인 표현, 그리고 인신공격적인 발언, 그리고 성소수자 등을 차별한 행위 등을 했던 사람들이 거기에 대한 비판이 메갈리아 내에서도 나오자. 그러니까 그럼 너희들은 너의 길로 가라. 우리는 따로 가겠다라고 해서 나온 게 워마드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들의 그 극단적 표현성이라든지 폭력성 이런 것들은 정말 메갈리아에서 한 차원 더 높아졌다라고 이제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리고 미러링 얘기가 자꾸 나오고 있습니다만 지금 이들의 미러링이라는 것은 잘못한 사람에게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그냥 모두에게 지금 총을 난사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고, 심지어는 그 잘못된 행동을 그대로 보여주는 게 아니라 그보다 몇 배, 몇십 배 더 강한 지금 워딩들로 이 폭력을 지금 전 인터넷 세상에 지금 퍼뜨리고 있는 거거든요. 때문에 이것이 결코 미러링이 될 수가 없다는 것이죠.
워마드의 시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워마드로 갈려 나오진 그 계기 안에는 무엇이 있었는가라고 하면 정말 강자적인 남성만 여성을 착취하는 것이 아니라 가장 약자인 남성도 자신이 성별 정체성이라고 하는 남성이라고 하는 강자성을 통해서 여성 혐오를 변용화해서 확산시킬 수 있다는 것을 드러냈다는 것 안에는 저는 페미니즘적인 의미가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분명히 워마드의 분노는 만약에 정말 우리 이 사회에서 가시화되지 않았던 여러 가지 중층적인 차별 안에서 성지향성이나 아니면 장애나 나이에 의해서 차별을 겪는다라고 했을 때 이 소수자 그룹 안에서 누가 가장 일종의 중층적인 차별에 노출되는가라고 하면 남성보다는 여성인 경우가 많았고, 그랬을 때 그 여성의 가해자가 그냥 이성이자 남성이 아닌 일종의 다른 소수자성을 갖고 있는 남성일 경우에는 그걸 공론화하는 것도 굉장히 힘들었다는 것이죠. 그랬을 때 이 부분에서는 워마드가 분노를 한 것이 맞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지금 워마드가 하고 있는 행태 중에서는 소수자 남성들이 겪고 있는 어떤 일종의 차별적인 현실 자체를 완전히 기각시키거나 그들을 굉장히 강자화하거나 또는 그들에 대한 일반화된 편견을 확대 재생산한다라고 했을 때 이 부분이 혐오로 넘어간다는 것이죠.